안녕하십니까? 공주명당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유구읍 십칠 평 빌라 임대를 소개해 드립니다. 유구읍 수국정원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유월이 되면 수국을 보며 정원을 산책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항공사진을 보시겠습니다. 빌라로 들어가는 입구이고요. 주차장이 있습니다. 빌라 입구이고요. 거실의 모습입니다. 거실 베란다에서 보이는 전망입니다. 거실에서 부엌을 비춘 모습입니다. 부엌의 상부장, 하부장 깨끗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인 부엌은 깔끔합니다. 뒷 베란다 모습입니다. 다시 부엌 한번 보시고요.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옛날 욕조가 붙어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은 상당히 큽니다. 거실보다 안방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상당히 크죠? 작은 방이고요. 따로 뭐 도배나 장판 같은 거는 안 해도 될 듯 싶습니다. 방 세 개 중 현관 옆에 방입니다. 다시 뒷베란다 한번 보시고요. 기름통입니다. 기름 보일러 사용 중입니다. 거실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앞 베란다이고요. 이 빌라, 이 빌라의 상세 내용은 대지 면적은 삼백일 제곱미터로 구십일 점 공오 평입니다. 건축 면적은 오십사 점 오오 제곱미터로 십칠 평이고요. 구조는 주 구조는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입니다. 지목은 대이며 방은 세 개, 화장실 한 개, 층수는 이 층입니다.
방향은 서향이고요. 수도는 상수도 이용 중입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주차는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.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 년 칠월 구일입니다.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. 임대가는 보증금 오백에 월 삼십오만 원입니다. 조정 가능하고요. 이 빌라의 특징으로는 조용하고 한적한 빌라 단지의 십칠 평 빌라입니다. 유구 아이씨 이 분, 아산 삼십 분, 천안 사십 분, 세종 사십 분, 공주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우체국 하나로마트 차로 이 분 거리에 있고 구산초 도보로 오 분, 유구중학교 도보로 오 분, 마이스터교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공주 명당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